봄처녀 이 농장, 우리 알찬미 심은 농장에 왔습니다. 풀벤 지 한 일 주? 이 주, 이 주 정도 됐는데 꽤 많이 자라났네, 잡초들이. 더불어 우리 알찬미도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네요. 국면 농사에 보이죠? 농장 진입로, 큰 길과 사이길이 벌어지는 Y자 길의 왼쪽에는 시설하우스 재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경계에는 아직도 물이 좀 배어나오고 있네요. 소중한 우리의 먹거리. 저 멀리 신원리의 아파트 지구가 외관은 거의 다 완성이 됐네요. 고즈넉한 봄처녀 이농장. 저 위의 길은 부발역으로 가는 죽당로천을 따라 조성된 큰 길입니다. 뚝에 자란 잡초들이 열심히 자라나고 있네요. 아무도 돌봐주지 않아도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잘 자라는 잡초들이 보면 볼수록 신기합니다. 이쪽은 차들이 음, 이쪽에 로타리에서 꺾으면서 저희 뚝을 많이 손상시켜 가지고 나름 뚝을 보강해 놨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저 위에는 다 고구마 밭이에요. 엄청 크네요.